안녕하세요. 강원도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 양구군수 출마 예정자 김규호가 전하는 두 번째 영상 편지입니다. 강원도의회 의정활동 중에 오 분 자유 발언의 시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십 명의 의원 중에 소중한 발언의 기회를 얻어 양구의 실정을 이야기하고 널리 알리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 현실적인 문제점에서부터 대안의 제시까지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여야의 정치 논리에 빠지지 않는 균형을 유지하고자 하였고, 새롭게 시작되는 자치경찰제에 대해 이야기했으며, 아, 양구군에서 나아가 강원도의 이슈와 문제점에 대한 지적을 하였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 노력했지만 마무리 짓지 못한 양구의 현안을 이야기하였고, 국방개혁의 영향으로 피해가 커진 평화지역의 어려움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적극 행정이 부재한 이유로 생기는 행정 공백과 정권에 따라 달라지는 교육정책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 분 자유발언의 모든 내용은 유튜브 영상에 올라 있습니다. 앞으로 양구의 현안을 더욱 세밀하게 들여다보고 현실적인 문제 제기를 넘어 행정이 보듬을 수 있는 대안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따뜻한 손길이 골목 깊숙이 닿을 수 있도록 세밀하게 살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